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바로 미래가치가 빛나는 학전지구 지구단위 계획구역 내의 토지입니다. 지목은 답이며 면적은 1057평, 평당 매매가는 110만원입니다. 이 토지는 단순한 농지가 아닙니다. 바로 학전 스마트밸리 옛 포항 테크노파크 2단지 내에 포함되어 있는 농지입니다. 계획 주택수는 11,500세대이며 그중 공동주택수가 약 1,800세대입니다. 대규모 주거단지가 조성 예정이며 상권 형성이 동시에 기대되는 핵심 입지라는 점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. 1만 세대 이상의 대규모 배후 수요를 확보할 예정에 있고 안정적인 미래가치로 신도시급 개발 중심지에 있습니다. 합리적인 투자 금액으로 평당 110만 원입니다. 학전지구 내 프리미엄 입지에 바로 접하고 있습니다. 지금이 바로 미래가치를 선점할 절호의 기회입니다. 이상 눈덩이 부동산 소장 이윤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